완벽한 그녀도 나의 스타일에 반했다. 베레스 키와미 레이디스 혼마 골프.
오늘 뭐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 생각보다 이제 운이 잘 맞아 떨어져서 샷 다 떨어지고 퍼터 잘 들어가서 좋은 플레이 나온 것 같아서 좋았는데 이제 마코레가 좀 아쉽죠. 그거 퍼터만 들어갔어도 이제 바로 우승이었는데 뭐 연장전 와서 깔끔하게 진 것 같아요. 뭐 거리 나가서 뭐 어쩔 수 없이 졌으니까 아쉬움은 남지만 예, 이거를 빌미로 나중에 다음 대회에서는 더 좋은 결과 있기를 연습을 열심히 해갖고 와야죠. 네, 올 시즌 일단 1부터를 일단 저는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1부에서 좀 성적을 내서 이제 코리안 시드 확보해 놓고 이제 시간 맞아서 이제 같이 지투어도 나와서 지투어에서도 이제 겨울에 못한 상금환도 한번 해보고 싶고 대상도 받아보고 싶습니다. 우승은 축하는 해주는데 좀 약간은 경쟁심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제 자기가 먼저 했는데 안 돼서 좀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여름 시즌 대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좋은 성적 날 것 같습니다. 홍태가 열심히 하렴 그래도 우승은 내 거다. 지투어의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는데요. 이제 많은 선수들이 유입돼서 더 좋은 모습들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. 이제 지투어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예, 지투어 화이팅!